칠보의 명검으로 동탁을 암살하려 했던 조조. 그러나 작전은 실패로 돌아가고 조조는 관군의 추격을 가까스로 뿌리치고 마침내 고향인 진류 땅에 도착했다.
아버님, 동탁을 제거하려다 아쉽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의병을 일으켜서 동탁에 맞서겠습니다. 아버님, 절 좀 도와주십시오.
예나 지금이나 자식들이 하는 짓엔 변함이 없다. 지들 멋대로 일 저지르고 사고치고 그래놓고는 꼭 부모 보고 책임져 달랜다.
군대를 일으키려면 군자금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어떻게든 좀 마련해 주십시오.
야, 이놈아, 그게 어디 한두 푼 드는 일이냐? <clears throat> 내가 그렇게 큰 돈이 어딨어?
조조의 아버지 조숭은 집안의 장남인 조조를 어릴 때부터 남다르게 아껴왔다. 조조가 비록 장성한 어른이 됐다지만은 조숭의 눈엔 여전히 품 안의 어린 자식일 뿐이었고, 이런 아버지 앞에 서면은 조조 역시 철없는 아들일 뿐이었다.
아버지, 좀 어떻게 해줘.
에?
아, 아버지.
어야, 징그러. 대! 이 말 많은 놈이 그냥. 이놈아, 그게 떼쓴다고 될 일이냐? 일단 밥이나 좀 먹고 얘기하자.
아, 나 밥 안 먹었지. 안 먹어.
아니, 밥을 왜 안 먹어, 이놈아? 너 좋아하는 순대볶음이랑 라볶이 해놨는데. 이런.
돈 안 주면 안 먹어. 아빠, 빨리 돈 해줘.
내가 다 먹을 거야, 그럼.
아빠.
참, 요즘 우리나라도 카드 연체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 이런 비슷한 대화들이 자주 오간다는데, 이런 대화의 결론은 뭘까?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속담으로 귀결된다.
아버지.
아유, 그래, 알았어, 임마, 알았어. 아이고.
아버지, 돈 해줄 거야?
응, 우리 형편으로는 어렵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위홍이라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이 아주 큰 손이에요. 어? 이 사람을 소개시켜 줄 테니까 가서 네가 잘 말해봐. 어? 이 애비가 보냈다고 그러고.
아, 정말이요?
그래, 이놈아! 에휴, 찬거머리 같은 놈이. 이제 됐냐?
아버님, 식사하시죠. 국이 식겠습니다.
어우, 그렇게 효자야. 나나 처먹을 마! 이걸 그냥 밥상채에 확, 어우!
하남 제1의 대부호 위홍. 그는 손큰 재벌답게 조조에게 화끈한 배팅을 했다. 그런 위홍에게 조조는 이렇게 장담했다.
어르신, 기필코 이 하남 땅을 의군의 깃발로 덮어버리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믿어주십시오.
위홍의 막대한 군자금과 거기에 천자의 밀조를 받았다는 거짓 소문까지 보태져서 조조의 휘하에는 구름 같은 인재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조조의 사촌 동생인 조인과 조홍, 용맹한 하후돈 하후연 형제, 그리고 용병의 귀재라는 악진과 이전 등이 바로 이때 조조의 품으로 달려온 인물들이다. 조조는 이 여세를 몰아서 전국의 제후들에게 격문을 띄웠다.
천하의 제후들이여, 나 조조 대의를 천하에 고하노니 천하의 역적 동탁은 하늘을 속이고 땅을 어지럽히며 군주를 시하고 나라를 망쳤도다. 이제 천자의 밀조를 받들어 의병을 모아 나라의 간적을 치리한다. 위로는 나라를 돕고 아래로는 백성을 구하고자 하는 뜻있는 제후들이여, 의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뭉치자.
조조의 격문에 호응하여 모두 17개국의 제후들이 진류 땅에 모여들었다. 발해태수 원소, 남양태수 원술, 서량태수 마등, 장사태수 손견, 북해태수 공융 등 기라성 같은 제후들이 총망라되어 있었으며 이 중에는 북평태수 공손찬도 끼어 있었다. 이 공손찬이 연합군에 합류하기 위해서 평원현이란 고을을 지나고 있었는데,
공손찬 장군, 소재 유비 현덕입니다.
아니, 유비.
참으로 오랜만입니다, 장군.
유비. 그런데 자네가 여기 웬일인가?
장군께서 이번 제후연합군에 합류하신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미력하나마 저도 힘이 되고 싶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소재의 청을 허락해 주십시오.
허락하다 마다 자네 같은 인재가 날 돕겠다니 내가 오히려 고맙네. 우리 함께 힘을 합쳐보세나.
하남 땅을 의군의 깃발로 덮어보이겠다던 조조의 장담은 실현됐다. 총 병력 30만! 조조를 비롯한 17개국 연합군은 원소를 맹주로 추대하고 마침내 동탁타도의 깃발을 들어올렸다.
때는 도래했다. 나라를 바로잡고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하자. 역적 동탁을 타도하자.
자, 낙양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사수관을 통과해야만 하오. 누가 연합군의 선전을 맡아 사수관의 관문을 깨뜨리겠소?
내가 나서겠소.
손견, 그대가 나서주겠소?
기필코 선봉의 임무를 다하겠소. 나에게 맡겨주시오.
좋소. 손장군, 지금 즉시 출진하시오.
그리고 그 시각 낙양의 승상부는 급보를 전하는 전령들의 파발마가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있었다.
정인님, 아니, 승상. 빨리 대책을 세우셔야겠습니다. 무려 17개나 되는 제후국들이 연맹을 맺었다 이거야. 자, 이걸 보십시오. 연합군이 배포한 경문입니다.
자, 어디 보자. 뭐? 한시를 바로 잡고 동탁에, 아니, 여기 새똥이 묻었구나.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하기 위해 날 치겠다고? <laughs> 웃기고 있네. 결국은 지들도 다 나처럼 되고 싶은 거면서 말은 번지르르 개기름이 그냥 잘잘 흐르지.
아, 승상, 승상. 어쨌거나 놈들을 저지해야 한다 이거야. 30만이 넘는 대군인데 이 전술이에요.
그래 봤자 어중이 떠중이 모인 오합 지쫄다고 아이가.
중국의 인구가 많아서 그런가.
어? 어? 여포 어디냐?
부르셨습니까, 승상?
너 옆에 있었구나.
예.
지금 당장 나가서 저 쓰레기 같은 적자들을 깔끔히 치워버려라. 분리수거 확실하게 하고.
절대 안 하면.
알겠습니다, 승상.
잠깐! 잠깐 기다리십시오, 승상. 선봉은 제게 맡겨주십시오.
지금 동탁에게 선봉을 자원하고 나선 이 사람은 누군가? 여포와 더불어서 동탁군의 원투펀치를 담당하고 있는 제2선발 투수 맹장 화웅이다.
승상, 닭을 잡는데 어찌 소 잡는 칼을 쓰려고 하십니까? 제가 나가서 저 쓰레기 같은 연합군을 단숨에 쓸어버리겠습니다.
화웅, 듣고 보니 네 말도 일리가 있다. 어? 닭 좀 많이 잡아라. 에? 좋다. 선봉은 화웅이다. 지금 즉시야 사수왕이와 출발해라.
예스!
손견이 이끄는 강동의 정예병력은 낙양의 제1관문인 사수관을 단숨에 포위했다. 그런데 연합군 내에서는 선봉을 맡고 있는 손견에 대한 묘한 견제 움직임이 일기 시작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번 연합군의 후방 군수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하남태수 원술이다.
손견의 군대가 벌써 사수관을 포위했다면서.
그렇습니다, 장군.
이건 좀 생각해볼 문제인데.
아니, 왜 그러십니까?
손견은 안 그래도 강동의 호랑이라고 불리면서 기세가 등등한 자야. 이런 자가 선봉으로 큰 공을 세우면 앞으로 감당하기 힘들 것 같은데.
장군, 장군께서는 군수 지원을 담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장군께서 보급을 끊어버리면 천하의 성견이라도 별 수 없지요.
오케이, 바로 그거다.
예, 이 서로 잘해보겠다고 뭉친 연합군은 벌써부터 이런 분열의 조짐을 보이고 있었다. 후방 지원이 끊기자 손견군은 단번에 흔들리기 시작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왜 군량이 오지 않는 건가?
전령을 후방으로 보내서 계속 알아보고 있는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보시죠.
벌써 후방의 지원이 끊긴 지가 한 달째야. 이래서 어떻게 싸운단 말인가?
그렇지 않아도 병사들의 사기가 말이 아닙니다. 벌써부터 배고픔을 못 이겨서 탈영하는 병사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군대를 갔다 온 대한민국의 성인 남자들은 군복만 입으면 왜 이렇게 배가 고픈지 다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다.
아, 배고파. 아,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네.
어이, 막내!
이병 하동영! 부르셨습니까?
근무 서느라고 힘들지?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힘들어도 열심히 해. 아, 그리고 배고플 텐데. 자, 이거 받아.
어? 아니, 김상병님?
내가 팬티 속에 숨겨놨던 초코 으흐야. 자, 너 먹어. 좀 부서지긴 했어도 맛있을 거다.
아, 낯선 남자의 냄새. 김상병님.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눈빛만 보아도 알아요.
정을 나누세요. 초코 어허.
그러나 정많은 대한민국 군대와 달리 지금 손견의 진영엔 정을 나눌 초코 으흐 한 조각 없었다. 사기가 떨어진 손견군은 단숨에 무너진다.
전군 돌격! 적군을 단숨에 쳐부숴라!
손견의 본진은 단숨에 돌파됐다.
후퇴! 후퇴하라! 저기 저 은빛 투구를 쓰고 있는 놈이 바로 적장 손견이다! 손견을 절대 놓치지 마라!
손견에게는 4명의 용맹한 장수가 있는데 정보, 황개, 한당, 조무가 바로 그들이다. 그중 한 명인 조무가 손견을 호위하며 필사의 탈출을 시도하고 있었다.
손장군, 장군의 은빛 투구가 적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투구를 저와 바꿔 쓰십시오. 자, 어서요! 조무, 어서 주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
투구를 바꿔 쓴 조무는 빗발치는 적의 화살 속으로 손견을 대신해 뛰어든다.
내가 바로 손견이다! 이놈들! 나에게 덤벼라!
저기 손견이 있다! 저놈을 향해 화살을 퍼부어라!
손견은 대패했다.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손견은 조무의 시체를 부둥켜 안고 통곡하고 있었다.
조무, 조무, 날 대신해 그대가 죽다니 이 원통함을 어이하란 말이냐. <laughs> 조무.
손견의 참패 소식은 연합군 진영을 뒤흔들고 있었다.
아니, 손견이 패하다니 어찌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아, 자, 다들 너무 당황하지 맙시다. 원래 스토리가 있는데 아무렴 우리가 화웅 따위에게 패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아, 그런데 공손찬 장군, 장군 뒤에 서 계신 분은 누구요?
아, mistake. 소개가 늦었습니다. 한실의 정치인으로서 제 후배가 되는 유비 현덕이라는 사람입니다.
오, 황건적을 토벌할 때 큰 공을 세운 유공이셨군요. 거기 서 계시지 말고 이리 와 앉으시죠.
<laughs> 아닙니다. 제가 어찌 감히.
아, 자자, 너무 겸양하지 말고 앉으시오. 한실의 종친에 대한 우리의 배려입니다. 여봐라, 유공한테 자리를 내드려라.
유비는 그렇게 제후들과 자리를 함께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전령의 다급한 보고가 전해진다.
보고! 아군의 제1진과 2진이 적에게 돌파됐습니다. 황군의 선봉은 이미 본진까지 접근하고 있습니다.
뭐야? 화웅이 벌써 본진까지 위협하고 있단 말인가? 여봐라, 누가 나서서 화웅과 맞서겠느냐?
장군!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원소 휘하의 용맹하기로 이름 높은 유섭이 기세도 당당히 적진을 향해서 뛰어들었다. 그러나 잠시 후 이런 보고가 들어온다.
우와! 유섭 장군은 유감 섭섭하게도 단 1함에 적장 화웅에게 목을 베이고 말았습니다.
어허, 이럴 수가.
이번에는 기주 태수 한복의 부하 반봉이란 맹장이 자원을 하고 나섰다. 그러나
보고! 반봉 장군 역시 화웅의 단일격에 전사했습니다. 지금 적의 선봉은 코앞까지 육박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도 못하고.
연합군 진영은 공포로 술렁이기 시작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제가 한번 나서서 화웅의 목을 베어오겠습니다.
어쭈, 제법 멋있는데.
너는 누구냐?
유비 현덕 휘하의 마궁수로 관우라고 하옵니다.
마궁수?
이런 건방진 놈. 감히 마궁수 따위가 어찌 이런 자리에 나선단 말이니? 썩 물러가라!
예, 마궁수. 예, 마궁수는 오늘날의 하사관에 해당하는 직책이다. 사세 삼공의 명문 출신임을 자부하는 원소의 사촌동생 원술은 그렇게 관우를 꾸짖었지만 조조는 좀 달랐다.
아니요. 전장에서의 용맹은 직위로 평가받는 것이 아닙니다. 관우, 자신이 있어?
물론입니다.
좋소. 관우, 이 술을 한 잔 받게. 이걸 마시고 화웅의 목을 가져오게.
아닙니다.
자,
그 술은 화웅의 목을 가져온 후 마시겠습니다. 술이 식기 전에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관우는 청룡언월도를 들고 적진을 향해서 뛰쳐나갔다. 그리고 잠시 후 술잔에 술이 채 식기도 전에 관우가 다시 돌아왔다. 한 손에는 청룡언월도를, 그리고 한 손에는 화웅의 목이 들려 있었다.
아니, 저기 뭐야?
오, 예! 화웅이다! 화웅의 목이야!
자, 이제 이 술을 마시겠습니다. 완샷.
네, 이것이 바로 관우가 술잔에 술이 식기도 전에 화웅의 목을 베었다는 그 유명한 장면인데, 예, 그러나 과연 어디까지가 진실일까? 이 전문가의 얘기를 좀 들어보자.
그 삼국지연의 제5회에 등장하는 온주 참화웅, 에? 술이 식기 전에 화웅의 목을 뱄다! 이런 이 사건이 있어요. 그 아주 전장의 그 생생함하고 관우의 용맹을 멋들어지게 묘사한 명장면이다. 뭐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게 이게 조작이 됐단 말이야. 조작된 사건이다. 에? 왜냐? 실제로 화웅의 목을 벤 사람은 관우가 아니라 손견이었다. 이게 손견이가 목을 뱄는데 관우한테 이걸 뒤집은 거야 이게. 에? 동탁은 연합군의 그 제후들 중에서 손견을 제일 두려워했다고 해요. 예? 아, 근데 왜 나관중이가 관우를 가지고 화웅의 목을 벤 걸로 묘사를 했을까? 이거 우리가 궁금한데.
그 이유를 보면은 송나라 시대 이후 명나라하고 청나라를 거치면서 소설 삼국지는 유비 쪽 청나라 이 사람들을 치켜세우고 반대쪽인 위나라하고 오나라 사람들을 폄하하는 경향을 일기 시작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오나라의 시조가 되는 손견 역시 의도적으로 그 전공이 깎여졌다 이게. 예? 그리고 또 이 중요한 게 있는데 이런 식의 이야기 전개를 당시 민중들이 바랐다 이런 얘기가 또 있거든요. 손견보다는 관우가 화웅의 목을 뱄다고 해야지 독자들도 수긍을 하고 좋아했다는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손견의 입장에서 이게 억울하단 말이지. 내가 했는데 관우가 이야, 열이 받지만 뭐 어쨌거나 이 사건으로 관우는 단숨에 삼국지의 영웅으로 부각이 됐다 이런 말이에요.